이십오 년도에는 정리정돈이 된다. 용띠분들이 땔감이 들어와요. 내가 필요한 조건이나 상황 설정이 내 원하는 쪽으로 돌아간다. 열 개라는 노력을 하면 열 개 이상의 결과가 나온다라는 뜻입니다. 안녕하세요. 밀양 천수연입니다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자, 오늘의 주제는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 운기가 좋아 대박나는 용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선생님께서 세 번째로 어, 뽑아주신 우리 용띠 분들인데요. 어, 그때 이제 구체적으로 알아보기 위해서 자세하게 알아보기 위해서 이 주제를 들고 왔고요.
네네.
우리 용띠분들 운세를 알아보기 전에 이제 선생님께서는 수많은 사람들의 점사를 신점과 영점, 한마디로 이제 사람들이 앞에 앉아 있으면 느껴지는 것 그대로 영을 띄어서 점을 봐주시잖아요. 용띠분들을 딱 들어봤을 때 어떤 생각과 감정들이 느껴지실까요?
좀 눈이 아파요.
눈이 아프세요?
어, 눈이 아프고, 어, 좀, 그, 많이 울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뭐 구설이라든가 관재, 시비 때문에 힘이 들어서 그만하고 싶다라는 생각들을 아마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.
아, 음, 음.
그래서 또 이제 용띠 분들 중에는 지금 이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도 계시지만 또 여러 가지 사건 사고가 용띠 분들이 굉장히 많았을 거라고 봅니다. 어, 그래서 아, 이게 사주팔자가 맞나? 어, 꼭 이게 운명이 있을까? 이것을 듣는 게 의미가 있을까? 라고까지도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.
그만큼 힘들고 어, 고된 삶을 살아온 분들이 많이 있다.
그렇죠. 네.
어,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이 더 기대가 되실 것 같습니다.
네네.
어, 우리 용띠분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 어떤 행운과 복들을 기대해봐도 좋을까요?
음, 삼재 동안에 내가 너무 힘이 들어서 어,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사건, 사고, 시시비비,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것 때문에 내가 직장이라든가 억울함을 당했다. 아니면 사고나 어, 중상모략을 당했다. 이런 관재라든가 이런 송사 때문에 힘들었던 부분이 굉장히 많았을 거예요. 이런 부분에 결론을 못 지은 게 이십오 년도에는 정리정돈이 된다. 그래서 일단은 묵은 체증, 이 가슴 한쪽이 답답하고 억울했던 부분이 실마리가 풀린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어, 그럼 답답하고 힘들었던 부분들이 해결이 돼서 인생의 안정화를 찾게 된다라는 거죠.
그렇죠.
너무 좋은데요?
아, 우리 용띠분들, 왜냐하면 선생님께서 첫 번째로 그 질문 드렸을 때 느껴지는 거를 듣고 얘기를 들으니까 아, 용띠분들 정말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
네. 네네.
음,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 안정화된다고 하니까 정말 기대를 해봐도 좋을 것 같고요. 어, 추가적으로 우리 용띠분들에게 한 해 운세 흐름 말씀해 주실 내용 있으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그동안에 내가 너무 힘들었던 부분을 운기가 정리되는 걸로 돌아가잖아요.
음,
그러면 어, 너무 좋아서 막 뛰어가다가는 넘어질 수 있죠.
음.
그래서 아, 지나온 거를 아, 이랬던 부분에는 내가 이것 때문에 고생을 했구나. 그래서 그 부분은 반복을 하시면 안 되겠죠. 그래서 그 부분은 한쪽에다가 꼭 참고하시고 어, 그렇다고 너무 의기소침하시면 안 돼요. 그래서 용띠 분들이 이십오 년도에는 어, 땔감이 들어와요.
땔감이요.
땔감.
음.
옛날에는 어, 장작불에다가 이렇게 불을 붙여가지고 밥도 해 먹었잖아요.
네네.
근데 쌀만 있고 불이 없으면, 나무가 없으면 우리가 밥을 못 해 먹잖아요.
그쵸.
그래서 용띠분들이 내가 무언가 원하는 일 부분에 꼭 필요한 재료, 조건, 맞춰지지 않은 여건에서 내가 필요한 조건이나 상황 설정이 내 원하는 쪽으로 돌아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오, 그러면 용띠분들이 좀 원하는 방향대로 이게 인생의 길이 열려진다.
네네.
어,
그리고 해운년으로 이십오 년도 이 뱀띠 해에 용띠 분들이 내가 땔감이 얻어지고 내가 아이디어가 나오니 운기적으로 이십오 년도에는 왜 그런 거 있잖아요. 와, 올해는 내가 정말 운이 좋다고 했는데 왜 안 될까? 나는 열심히 노력했는데 왜 성과가 없을까? 운이 안 따라오나? 이런 생각을 하시죠. 그래서 용띠 분들은 이십오 년도에는 내가 충분한 노력을 했어. 열 개라는 노력을 하면 열 개 이상의 결과가 나온다라는 뜻입니다. 노력한 만큼은 기본이고 그 이상의 보너스가 들어오지 않을까 봅니다.
음. 음, 너무 좋습니다.
네.
우리 용띠분들 선생님 말씀 참고해서 행복하고 풍요로운 인생 살아가시길 바라겠고요.
네.
오늘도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 우리 용띠분들을 위해서 소중한 시간과 정보를 주셔서 감사합니다.
저도 감사합니다. 행복하세요.